으쭈, 이제 일어나야지. 앉아. 주 앉아. 기다려. 옳지, 가자.
에헤?
여러분, 사무실에 출근을 했습니다. 이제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할 일이 엄청 많아서. 우리 후추는 여기 얌전히 있어주세요. <laughs> 귀여워. 여러분, 저희는요 지금 울트라 코리아 이천이십사 년 페스티벌 십 주년 기념으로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열린다고 해서 가고 있어요.
에헤?
제 인생 첫 페스티벌입니다, 여러분. 어, 항상 페스티벌 기간에 남친이 있었기 때문에 <laughs> 항상 남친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남친들이 페스티벌 가는 걸 싫어해서 전 또 예의를 지키는 여자기 때문에 이번에 처음 남친이랑 같이 페스티벌을 가게 됐어요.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이 그런 복합 문화 공간, 엔터테인먼트도 즐길 수 있고 휴식도 즐길 수 있고 뭐 가족 단위로도 되게 많이 가는 호텔이라고 제가 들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울트라 코리아 페스티벌이 열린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지금 이제 퇴근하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아저씨 같잖아.
Especially when this guy comes up. He never disappoints.
여러분, 저희는 오늘은 어, 아, 어제는 울트라 코리아를 다녀왔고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애견 펜션을 가는 날입니다. 저희가 주말에 웬만하면 하루는 꼭 후추를 위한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견 펜션 가서 오늘 후추 수영을 좀 시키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놀러 갑니다. 후추?
에헤?
놀러 갑니다. 이거는 새로 산 후추 이동 가방인데 후추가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푹신하고 약간 시원한 소재여가지고 후추가 여기 안에 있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후추? 오늘 재밌게 놀자. 여러분, 펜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소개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 오? 야, 사이좋게 놀아 얘들아. 후추, 후추, 사이좋게 놀아야지.
어, 도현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밖에 강아지 어질리티랑 이렇게 수영장까지 다 있습니다. 여기 애견인들의 천국 가평에 오시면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먼저 온 오빠가 이렇게 장을 다 봐놨습니다.
아니, 닉네임을 닉네임은 불러야지.
미스터 심?
털보, 털보.
아, 먼저 온 털보 오빠가 이렇게 술이랑 고기랑 다 사놨습니다.
털만 찍어서 보여줘 여기.
<laughs> 얘들아, 수영하러 가자.
여러분 이제 수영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후추 구명조끼도 가져왔어요. 오늘 후추 수영시키려고. 아직 좀 큽니다, 후추한테. 후추? 후추 수영할 거야?
후추 이거 먹어도 되나?
후추 수영할 거예요. 뭐야? 오, 말리 신났어. 말리 신났어.
들어 들어.
후추! 후추의 agility 첫 경험.
들어 들어.
무서운가 봐, 아내가. 뭐 다른 강주 친구. 말리만 패네, 말리만 패. 음, 귀여워. 이런 구명조끼도 이렇게 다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어, 좀 나와, 좀 나와주세요, 좀 나와주세요. 그치 말리?
어, 너무 귀여운데? 어, 어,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어, 말리 수영 잘하는데?
어, 말리 수영 좋아하나 봐. 자.
아이고, 물 먹었죠.
가자 양추.
아이.
너 혼자 왜 그래?
간다.
아, 아, 너무 귀여워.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안돼 안돼 안돼.
아, 나 본능적으로
우리 싫어요.
오케이.
멍빨 당하는 중. 멍빨 곧 당할.
이걸로 말리 눈이 눈이 단추 같아.
전자레인지 위인가 그쪽 부근에 있거든?
용아리 맥주 마신다고? 예. 조용히 마실 거네 맥주.
나?
내가 데리고 왔는지 알겠어.
<laughs>
야, 이거 원래 사람이 잘 따라? 고맙다. 야, 아무도 안 왔었는데.
말리는 불러도 안 오더라.
어, 진짜 고마워.
<laughs>
말리 해보자. 일로 와. 일로 와. 말리 관심이 없지?
말리 귀여워. 오, 순두부라면.
압권이다 압권. 압권이란 말 알아?
우, 미쳤다. 와, 비주얼 미쳤는데?
와, 뭐야? 펜션 사장님 오늘 후하게 쏘는데?
응? 밥 모자라.
음. 뭐야?
응.
근데 여기 좋다. 강아지들 알아서
짠.
아, 오빠 손 너무 많이 나왔어.
놀게 하고 이렇게.
시작. 짠. 어, 잠깐만 다시. 시작. 짠.
세 잔째. 야, 왜 그래 또.
오늘 저희 들어와서 이제 이 차합니다.
저 인성이 왜 쓰레기야?
떡볶이랑 만두. 예. 너네 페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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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들어 빼들어 빼.
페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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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드로
요만해 보죠, 요만해 찍어.
근데 개웃긴 게 다.
먼 산.
어, 진짜 귀여운데? 어머 어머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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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여기 진짜 좋다.
괜찮지?
어.
어, 대박이야.
처음 와봤어.